안녕하세요. Doctalk-네이버 지식iN 상담한의사 한형기입니다. 상담 내용을 보니 검사로는 특별한 원인을 찾지 못한 5-6년 이상 된 어지러움으로 어려움이 많으시겠습니다. 검사상 원인이 발견되지 않는 어려움은 대개 심인성 어지러움이 많습니다. 가슴 두근거림이나 속이 울렁거리는 증상이 함께 나타나는 것을 보아 심인성이 의심됩니다. 특히 본인 스스로 일상생활에서 불안이나 긴장에 예민하다면 더욱 가능성이 높습니다. 심인성 어지러움에 해당되는 분들은 신경학적 검사에서 이상이 없고 정신과적 진찰에서 이상이 발견되는 경우가 상당수 있습니다. 이는 정신과적 문제가 원인이 되어 어지러움이 발생되는 경우로 볼 수 있습니다. 예를 들면 심인성 어지러움의 발병 원인으로 불안장애가 어지럼증의 원인이 되는 경우가 33%나 됩니다. 우울증이나 불안장애에 의해 어지러움이 발생하기도 하고, 반대로 지속적인 어지러움에 의해 2차적으로 불안장애나 우울증이 유발되기도 합니다. 따라서 심인성 어지러움을 호소하는 환자의 치료에서 동반되는 정신과 질환의 여부를 체크하는 것도 매우 중요합니다. 심인성 어지러움은 어지러움이 진성 어지러움의 특징을 가지지 않으며 과호흡으로 어지러움이 유발되며 정신과적 증상들이 어지러움보다 먼저 나타나며 불안하거나 공포 상태에 있는 사람에게서 유발될 때 진단합니다. 심인성 어지러움의 치료는 정신과적 장애와 어지러움의 비중에 따라 달라집니다. 어지러움이 주가 되는 경우에는 어지러움 치료를 위주로 진행하고, 정신과적 장애가 주가 되는 경우에는 정신과적 장애를 위주로 치료를 진행하게 됩니다. 동의보감에서는 어지러움을 6가지 종류로 구분하여 치료하는데, 정신적인 과로나 충격으로 인해 어지러움이 발생하는 것을 기훈이라고 부릅니다. 한의학적 치료에서는 만성적인 어지러움이므로 한약 처방을 중심으로 하여 침뜸 치료를 병행합니다. 한의원에 방문하여 구체적인 진료 상담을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